<gasps> 저 상담해 주세요. 아니, 그냥 하시면 돼요. 그 채팅 한 번에 쳐주세요. 저는 94년생 여자이고요. 남자친구는 84년생인데 둘 다 요식업을 하고 있습니다. 둘 다 요식업을 하고 있다 보니 조금 예민한 그런 연애를 하고 있어요. 술도 서로 좋아하고, 근데 남자친구는 제가 술 먹으면 예민해진다고 해서 싫어해요. 술 먹지 마라 이러면서 지는 졸라 처먹고. 일단 화가 많이 난 건 알겠어요. 딴죽을 걸고 싶은 게 있지만 일단 다 사연을 읽은 다음에 얘기를 하겠습니다. 여러분 잠깐 인스타그램 보세요. 화가 많이 났어요. 이게 다예요? <laughs> 술 먹지 말라고. 술 먹으면 예민해진다. 제 첫 번째 질문은 이겁니다. 누가 예민한 걸까요? 그걸 모르겠고요. 두 번째, <laughs> 두 분이 요식업을 하는 거랑 술을 많이 <laughs> 먹는 거랑 무슨 상관이? 저 아는 친구들도 요식업 많이 하는데 술을 안 먹는 사람 안 먹는데요. 아, 저희는 그냥 술을 맨날 마시는 커플입니다라고 말하기는 좀 민망하셔서 아무 상관도 없는 직업을 가지고 오신 게 <laughs> 아닌가. 아무튼 뭐 제가 알 수 있는 것들은 그런 겁니다. 그러면은 제가 여쭤보고 싶은 거, 술 먹으면 실제로 문제를 일으켜요? 본인 술 먹으면 뭐 어떻다 친구들이 얘기해 주는 게 있어요? 진짜 진짜 스트레스 많이 받아서 아 오빠 개빡쳐 개빡쳐 진짜. 문제라 함은 좀 징징대요. 아, 대사 같은 거 하나만 얘기해 주세요. 아씨 먹고 있어요. 그럴 것 같았어요. 뭐 생각나는 대사 없어요? 근데 이런 식으로 좀 징징거렸다. 술 드시고 계신, 네, 그런 것 같아요. 네. 이러면서 징징거려요. 뭐 어떡해요? 지금 하는 방식대로 나한테 징징거린다는 거예요? 선생님, 술 좀 그만 드세요. 아, 채팅 위에 있어요. 뭐라고 하셨? 내가 채팅 안 보여요. 하면 안 되는 말을 했나 봐요. 제 채팅창에 안 올라올 정도의 말을 하셨다면 술 줄이세요. <laughs> 나는 그 채팅을 안 봤지만 그게 <laughs> 여기 안 들어왔다는 거는 본인 술 드시면 안 되는 스타일이에요. 왜 나는 채팅을 보면서 추측을 해야 되는 거야. 돼지는 좀 짜증나긴 해요. 본인한테 돼지라고 했나요? 아니면은 저쪽 돼지가 짜증이 난다는 얘기인가요? 지금 제가 봤을 때는 5만 원 돈에는 실수를 하신 것 같아요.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어? 엄마야, 이거 내 5만 원 어디 갔노? 이거 내 거, 이거 내 5만 원 어쨌노? 이거 어디 갔노? 이거 와 없노? 그 혹시 <laughs> 밖에 계시면은 테이블 좀 정리를 했으면 좋겠는데. <laughs> 그러니까 남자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알 수가 없거든요. 근데 술을 드시고 하는 거 자체를 상상을 해보면은 술 드시면 안 돼요. 잘 봐봐요. 아까부터 보고 있어요. 난 이거 보는 게 내 직업이에요. 잘 봐봐요. 이쁘고 잘생긴 사람들은 친절해요. 거울 치료됐습니다. 사장님 계산 좀 해주세요. 어? 이거 5만 원 어디 갔노? 술 적당히 드세요 진짜. 이기지도 못할 술을. 어? 요식업이랑 술 먹는 거랑 뭔 상관이야. 아무 상관도 없잖아. 다음에 친한 친구한테 본인 술 먹는 거를 녹음을 한번 해달라고 하세요. 그럼 들어봐. 지금도 취해서 제대로 안 박혀요. 본인이 얼마나 빌런인지 좀 아셔야 돼요. 술 어디 갔노? 술 어디 갔노? 술 어디 갔노? 그럼 사장님이 당황하죠. 아까 계산해달라고. 아니, 계산 안 거, 저 새로 한 명만 더 갖다 주세요. 이러면 이제 사장님도 알바생이랑 얘기하는.
어떤 술집도 환영할 수 없죠. 그래서 요식업을 하시나 봐요. 자기 집에서 먹으려고. <laughs> 아, 그게 말이 되네. 저희는 요식업을 하는 술을 좋아하는 커플입니다. 이게 이제 말이 되는 거예요. 남의 가게에서 술을 드실 수 없는 분들인가 봐요. 야, 참 쉽지 않다 사는 게. 나는 굉장히 젠틀한 취객이라는 생각이 드네요. 미워할 수 없는 술쟁이, 우리 동네 깜찍한 말갈량이, 알코올 의존증이지만 미워할 수 없는 우리 님, 자영업 번창과 남자친구와의 원만한 합의를 기원을 드리면서 이 노래 한 곡 틀어드리겠습니다. 바비킴의 노래입니다. 한 잔 더.
어쨌든 집은 찾아가니까 Let's go! 처음에는 천천히 한 잔씩.